지난 사흘 동안도 평안하셨지요? 예, 오늘이 절기상 입추인 거 아셨습니까? 예, 무더위는 계속되고 있지만 가을에 그 좋은 날씨가 하루씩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가 또한 기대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사람들은 무더위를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지만 여러분 하나님께로 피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총과 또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다시 저녁 예배 시간에 여호수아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앞서 9장까지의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예, 기억나시면 이상한 분일 겁니다. 제가 한번 <laughs> 저도 생각이 잘 안 나서 언제까지 했었나 찾아보니까 지난 1월 말이었더라고요. 2월부터 사순절 기간에 가상 7원의 말씀 한 주씩 나누었고 4월부터 7월까지 우리 부목사님들이 한 달씩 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다시 여호수아의 말씀을 나누어 가고자 하는데요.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내용을 아주 간략히 저도 한번 리마인드 하면서 여러분과 시작하고자 합니다. 모세의 수종자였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서 요단을 건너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과 더불어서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라. 약속의 말씀이 함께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함께 담대하게 강하게 나아갑니다. 먼저 여리고에 두 정탐꾼을 보냈었죠. 라합의 도움으로 무사히 돌아온 후에 드디어 그들은 요단을 건넙니다. 요단을 건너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롭게 태어나고 결단하게 됩니다. 그들이 체험한 기적의 은혜를 잊지 않고자 그들은 기념의 돌무더기를 세웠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다시 할례를 받았습니다. 순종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이 아무리 견고해 보인다 할지라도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작전대로 그들은 순종함으로써 이스라엘은 첫 번째 놀라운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큰 승리로 인해서 그들에게 교만한 마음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할 물건에 손을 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 다음 작은 성, 여리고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부끄럽게도 이스라엘은 참패를 당하고 맙니다. 큰 깨달음을 얻죠. 여호수아와 온 백성들이 아골 골짜기로 가서 그 아간의 범죄에 대한 처벌을 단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다시 계획하고 공격해서야 비로소 아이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에발산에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선포합니다. 축복의 말씀만이 아니라 저주의 경고가 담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이 아니라 그들과 동행하고 있는 거류민들도 다 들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온 이들 앞에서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했으면, 이미 부끄럽고 쓰라린 실패도 경험했으면 이제는 달라질만 합니다. 달라져야죠. 아마 그들도 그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온 백성들이 함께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마음만 가지고는 부족했어요. 우리도 조금만 나태해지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에 빠지기가 쉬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여호수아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 바로 앞 여호수아 9장 보면 어떠한 사건이 있었는가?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를 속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리고와 아이를 차례로 함락시키고 이제 자신들에게로 다가오고 있다는 이스라엘의 소식을 듣고는 기브온 주민들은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래서 꾀를 내었지요. 멀리서 온 남루한 행색을 하고 이스라엘에게로 가서 화친을 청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잘못을 하지요. 무엇을 잘못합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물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 먼저 묻지 않고 그저 그들의 눈에 보이는 대로 별 문제 없어 보인다 싶어서 기브온과 그만 덜컥 조약을 맺고 말았어요.
사흘이 지나서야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그들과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의 생명을 건드릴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10장의 내용이 시작됩니다. 앞서 기브온 주민들은 여리고와 아이를 차례로 함락시키고 다가오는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면서 이스라엘과 화친할 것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 등장하는 아모리 족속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물론 그들도 이스라엘이 굉장하다라는 소식을 듣고 두려운 마음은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은 다른 선택을 합니다. 어떤 선택을 했는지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가면서 함께 나누겠는데요. 먼저 오늘의 본문 3절로 5절 말씀, 우리 성경 있으신 분들 혹은 또 핸드폰도 켜시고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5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섹이 헤브론 왕 호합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은 배신자 기브온을 치기로 했어요. 자기만 살겠다고 혼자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으니 그들이 볼 때 얼마나 괘씸했겠습니까? 배신자를 처단하기 위해서 그들의 모든 군대를 이끌고 와서 이제 기브온과 진을 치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큰일 난 거죠. 어떻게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는가? 그들에게 있는 방법은 하나예요. 화친을 맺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위해서 싸워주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것이 그들의 유일한 상황이에요. 이러한 상황에서 기브온 사람들이 어떻게 도움을 요청했는가? 이어지는 그 다음 6절과 7절의 말씀 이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6절과 7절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기브온은 스스로를 당신들의 종들이라고 고백하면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기브온의 요청에 여호수아가 어떻게 응했습니까? 모든 군사와 함께 싸우러 나가죠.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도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먼저 묻지 않은 겁니까? 생각할 수 있죠. 여기까지만 보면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의 요청에 응한 것으로 보여요. 만일 그랬다면 그 다음에는 이로 인해서 문제가 일어나게 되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8절 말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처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분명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급박한 상황에서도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사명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정하시고 행하신 일에 대한 확신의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주십니다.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앞선 경험을 통해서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실 것임을 확신하면서 이제 그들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어떠한 마음으로 달려갔는가, 이것을 잘 표현한 구절이 그 다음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 구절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기브온까지 어떠한 마음으로 달려갔는지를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구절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러분 찾으셨어요? 어떻게 그들에게 이르렀다고요? 갑자기.
길갈에서 기브온까지는 약 40km 되는 거리예요. 거리로만 보면 그리 멀지 않다고 할 수 있지만 지금 이 길은 그냥 평지가 아닙니다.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어떻게 간다고 표현되어 있어요? 올라간다고 되어 있죠. 올라가는, 계속해서 오르막으로 된 산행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여호수아가 이 기브온을 정복하러 갔었을 때 이 길을 가는데 사흘이 걸렸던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이번에는 불과 하룻밤 사이에 돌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이르렀다, 이 표현이에요. 얼마나 급한 마음, 가슴 졸이면서 서둘러 가고자 최선을 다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을 보고자 하는 거죠. 기브온에 가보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놀라운 승리를 얻게 됩니다. 기브온을 치고자 모였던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다 죽고 말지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이 일에 놀랍게 개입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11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11절 한 절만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을 내리셔서 그들을 다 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자보다 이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위해서 싸워주셨다는 뜻이죠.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더 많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물음이 생기지 않으세요? 네. 그래도 그렇지. 물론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놀라운 승리를 얻게 하셨다는 것 그쯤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러한 의구심을 가지실 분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추가로 좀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말로 큰 우박이라고 번역된 이 말이요, 히브리어 원문 그대로를 직역하면 큰 돌덩이라는 뜻이에요.
차라리 큰 돌덩이라고 했으면 아마 의구심이 덜 들 텐데 우리말로 번역할 때 큰 우박덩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하늘에서 큰 돌덩이를 하나님이 던지셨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더 의구심이 드십니까? 우박은 그래도 자연 현상으로 뭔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어떻게 돌덩이가 떨어지나? 여러분, 골프공에 맞아도요, 생명에 치명적이죠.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습니다. 골프를 치러 간 일행 중에 옆에 있는 사람이 그냥 연습 스윙 하는 줄 알고 그 앞에 갔다가 스윙한 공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하물며 하늘에서 떨어지는 주먹만한 돌을 맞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칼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는 표현이 과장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싸워주신 놀라운 승리의 전쟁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제부터가 이 사건에서 진짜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깨닫는 게 있어요. 놀라운 일은 역시 무엇으로부터 시작될까요? 놀라운 일은 역시 기도로부터 시작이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놀라운 일이 날마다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 상황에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기도했는가? 여러분, 12절 말씀, 이 상황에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기도했는가 관심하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태양과 달을 멈추어 달라고 기도했어요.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거잖아요. 태양과 달을 멈추어 달라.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더군다나 백성들이 다 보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다가 여러분 안 되면, 안 들어주시면 여러분 여호수아가 지도자로서 그 권위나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 망신당하는 거죠. 창피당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왜 그것을 몰랐겠습니까? 어리석은 여호수아도 아니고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그런데도 하나님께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해달라 여호수아가 기도했다는 거예요. 일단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이유를 먼저 생각해 봐야죠. 태양이 지고 나면 어두워지겠죠. 그러면 아모리의 군사들이 다 도망갈 겁니다. 그러면 다음날 또다시 이 전쟁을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전쟁을 완전히 끝내려면 태양이 지면 안 돼요. 그날에 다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기도는 자신의 소원, 자신의 명예나 지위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어요. 여호수아의 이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행하심을 온 열방에 증거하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는가? 여호수아 스스로 자신의 생각에서 기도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뭡니까? 성령께서 여호수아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지금 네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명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여호수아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렇게 선포하고 기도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누가 감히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왜 그렇게 감동시키셨을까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증거하도록 하기 위함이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를 14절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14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이 전쟁은 겉으로 볼 때는 이스라엘이 기브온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는 것임을 확실히 보여주시는 사건이었어요. 이스라엘은 단지 그들이 실수로 맺은 화친의 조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브온을 위해서 싸운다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실수와 잘못까지도 다 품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셨다는 거예요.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해서라도 이 일이 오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임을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그것은 여호수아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태양과 달도 멈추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증언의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두고 어떻게 하나님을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일을 그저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의 차원에서만 이해하고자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신 이 사건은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예요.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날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죠. 전무후무한 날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전무후무한 날이 왜 하필 이 날입니까? 왜 하필 이 날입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왜 하필 이날인가? 아직 가나안 북쪽의 땅들이 남아 있기는 하지만 가나안 정복의 그 과정 전체에 있어서 아모리 족속의 이 다섯 왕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것이 바로 그 전쟁의 승기를 잡는 결정적인 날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날은 아주 특별한 날로 기억이 됩니다. 단지 태양과 달을 멈추신 날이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연약하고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어리석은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고 친히 그들을 위해 싸워주셨음을 재확인하는 사랑과 구원의 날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 답답할 때가 있죠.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정말 태양과 달을 멈추어 주시기를 바라는 심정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태양과 달이 멈추는 그러한 기적만 바라지 마십시오. 우리 하루하루의 일상이 여러분 기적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그 은혜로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기에 충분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 은혜를 이미 깨달은 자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깨달은 자답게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에 여러분 온전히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대로 이만큼만, 다른 사람들 하는 만큼만이 아니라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계획을 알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그 계획을 이루어가는 하루하루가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무후무한 날, 우리의 하루하루가, 오늘이 우리 인생에서 날마다 그러한 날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